3단원 11과 하나님께서 함께하세요입니다. 11과 교사용 설명입니다. 11과 제목은 하나님께서 함께하세요. 창세기 39장 1절부터 5절, 21절부터 23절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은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창세기 39장 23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11과 교사용 설명입니다. 11과 제목은 하나님께서 함께하세요. 창세기 39장 1절부터 5절, 21절부터 23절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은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창세기 39장 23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학습 요점은 하나님께서 항상 나와 함께 하세요입니다. 학습 목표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진정한 형통을 알고 세상의 형통이 아닌 하나님의 형통을 구한다입니다. 학습 진행은 경청이, 믿음이, 다짐이, 꼭꼭이 순서대로 진행합니다. 경청이, 믿음이, 다짐이는 교회용 홈워크북으로, 꼭꼭이는 가정용 홈워크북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11과는 요셉의 이야기입니다. 실제 요셉의 삶은 평탄하기보단 어려움과 고난이 많았던 삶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요셉과 언제나 함께 하심으로 요셉을 통해 진정한 형통의 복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11과 교사용 설명 경청의 부분입니다. 손유희를 따라하며 말씀의 제목을 기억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세요. 손유희를 마친 후에는 그림 자료를 통해 성경 이야기를 함께 읽습니다. 앞면을 친구들에게 보여주고 뒷면에 있는 내용을 선생님들께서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질문하기와 답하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기억하도록 합니다. 11과 교사용 설명 믿음이 부분입니다. 학생용 워크북을 활용하며 진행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세요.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와 함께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형통 가랜드 만들기 활동을 진행합니다. 믿음이 홈 워크북 소개입니다. 앞면에서는 성경 이야기를 읽고 뒷면에서는 활동을 합니다. 뒷면에 활동일을 적은 후에 요셉 이야기를 순서대로 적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형통한 내 모습을 찾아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다짐이 꼭꼭이 부분입니다. 3단원 암송을 손유희로 배워보며 말씀을 기억해 보겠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모든 활동을 마친 후에는 마침 기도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꼭꼭이 부분의 가정 연계 활동 내용을 보시고 QR코드를 통해 3단원 암송 chant와 찬양을 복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래 나와 있는 부모 연계 자료를 꼭 읽어보시고 함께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3단원 11과 하나님께서 함께하세요 학생용 공과 설명입니다. 학생용 공과 워크북 활동 설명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세요. 날마다 우리와 함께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6개의 그림 카드를 서로 이야기 나눈 후 안에 있는 하나님과 함께 글씨를 적어봅니다. 그리고 긴 줄에 색깔을 맞춰 그림 카드를 붙여주면 가랜드가 완성됩니다. 선생님들께서 미리 준비하신 리본을 더 길게 붙여주시면 더욱더 멋진 가랜드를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가정용 홈워크북 설명입니다. 앞면에 성경 이야기를 읽은 후에 뒷면에 가정연계 활동을 진행합니다. 활동일을 먼저 적고 요셉의 이야기를 순서대로 번호를 적은 뒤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내 모습을 찾아 동그라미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나의 확인란과 부모님 확인란에 확인 스티커를 붙여주시고 옆에 있는 QR코드를 통해 3단원 말씀 chant와 찬양을 다시 한번 복습합니다. 다 하고 나서 교회의 선생님께 확인란 스티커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공과 시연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